우리 욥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서 23장 보겠습니다. 욥기서 23장 10절에서 우리 14절까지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욥기서 23장 10절에서 14절까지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술의 말씀을 기이 여겼도다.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아멘. 예. 지금 우리 이제 9월 3일 집중 기도회로 이제 모였는데 메시지는 목사님이 내일 아침에 나오셔서 아마 메시지를 주실 거고요. 오늘은 잠깐 이번 주에 우리가 욥에 대한 우리가 지금 9월달 한 달 동안 욥기서를 통해서 여러분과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정말 우리에게 각인된 것을 바꿀 수 있는 그런 메시지를 우리가 붙잡아야 되겠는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각인되어 있는, 잘못 각인되어 있는 게 이제 소유관, 그 다음에 구원관, 이번에는 인생관에 대해서 우리가 메시지를 들었는데요. 누구나 다 소유관을 갖고 있고 구원관을 갖고 인생관을 갖고 있거든요. 욥기서에 보면 두 흐름, 두 사상이 이렇게 쭉 소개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그 욥이라는 그때 당시에 욥은 어느 시대 사람이었냐면 족장시대 사람이었거든요. 족장시대 사람이었다면 아브라함하고 동시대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욥기서가 지금 한 시편 전에 나오니까, 중간에 나오니까 혹시 욥이 다윗 시대하고 비슷한 인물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시편은 역사적으로 편집이 된 게 아니에요. 역사적으로 편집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욥기서는 거의 앞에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제 욥기가 후에 나오니까 우리가 잘못하면 중간의 인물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욥기는 아브라함 시대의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이런 욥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유가 없는 고난을 당하게 하시거든요. 그 이유 없는 고난이란 말은 하루아침에 이렇게 재산이 다, 우리가 없는 재산이 없어지면 그거야 견딜 수 있는데, 그것도 하루아침에 그때 당시 동방에서 가장 최고가는 부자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어마어마한 재산이 하루아침에 싹 다 날아갔거든요. 이런 고난을 욥이 당합니다. 이 정도면 괜찮은데 자기 자녀가 다 이렇게 하루아침에 또 이렇게 죽는 그런 고난을 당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자기 건강에도 이런 문제가 이게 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난을 당하는데, 이런 고난을 두고 욥기서에 두 흐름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세 친구들의 어떤 흐름과 거기에 대해서 욥이 계속 변론하는, 그래서 세 친구가 계속 질문을 하고 욥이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하는 흐름이 욥기서가, 그게 욥기서의 흐름이거든요. 근데 이런 욥의 고난을 놓고 세 친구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계속 욥에 대해서 너에게 온 이 고난은 뭔가 너의 행위에 의해서 결과로 온 거 아니냐. 그러면서 뭐 하라 가죠? 회개하라. 이게 세 친구들의 계속 이야기입니다. 근데 욥은 여기에 대해서 아니다. 내가 잘못해서 온 게 아니라 나의 고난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하나님이 주신 고난이다. 그러면서 이 고난에 대한 그 배경이 뭐냐면 세 친구는 사람의 행위가 계속 기준이었거든요. 근데 욥은 그렇지 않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고난이다. 이런 두 가지 흐름이 계속 흐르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흐름에 대해서 하나님이 누가 옳으냐? 하나님의 평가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볼 때에는 세 친구들의, 여러분들도 욥기서를 다 읽어봤겠지만 세 친구들이 하는 말들이 어떻 보면 다 옳은 말이거든요. 틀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배경을 모르고 보면 세 친구들의 그런 고백이라든지 보면 다 옳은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하나님은 평가를 하시는데 욥기서 42장 7절입니다. 한번 같이 찾아서 볼까요?
욥기서 42장 7절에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여호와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노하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과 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하나님이 평가를 내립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여기에 보니까 하나님이 내가 너와 내 두 친구에게 노하노니 그랬거든요. 하나님이 노한다 그랬어요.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한 말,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과 같이 옳지 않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 친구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은 이 세 친구들에게 노했다 그랬거든요. 하나님의 평가거든요. 이 세 친구와 욥의 차이거든요. 그게 똑같은 소유관, 구원관, 인생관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욥 세 친구들도 욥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 차이가 무엇인데 하나님은 이 세 친구들의 그 말에 하나님에 대해서 말한 이 세 친구들이 하나님 그러잖아요. 나에 대해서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과 같이 옳지 못하니라. 다 이야기를 하거든요. 하나님에 대해서, 소유관에 대해서. 그런데 하나님 뭐라 그랬냐면 내 종 욥과 같지 않다 그랬거든요. 그게 하나님이 지금 욥기서를 통해 세 친구와 욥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였습니다. 그 차이가 뭘까? 이게 욥과 세 친구의 그 차이가 뭘까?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찾아야 되겠죠. 그 답을 찾아야 되겠죠. 하나님이 도대체 욥의 말은 하나님에 대해서 말한 욥에 대해서는 옳고 세 친구에 대해서는 틀렸다, 이렇게 하나님 이야기하시거든요. 그 차이. 그러면서 욥기서 1장에 보면 하나님이 욥에 대해서 그렇게 평가를 하거든요. 그렇게 평가를 하고 시작하죠. 1장 8절에 보면 욥기서 1장 8절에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랬거든요. 하나님이 사단에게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해 봤냐, 이 말은 하나님이 굉장히 욥에 대해서 그 뭐라고 해야 됩니까? 야, 너 내 종 욥 알아? 이 정도로 하나님이 사단에게 이야기를 한 거거든요. 도대체 욥이 어떤 믿음을 가졌길래 하나님이 사단을 향해서 내 종 욥을 주의해 봤냐 이렇게 말할 수 있었을까요? 만약에 우리가 이 세 친구들이 얼마나 옳습니까? 하나님이 그래야 하잖아요. 야, 너 우리 욥의 세 친구 알아? 주위에서 봤어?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욥에 대해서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냐. 하나님이 주의해서 보는, 주목해서 보는 신앙이 있거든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이 굉장히 기뻐하는 신앙이 있습니다. 그 신앙이 뭐냐죠. 하나님이 정말 노하고 하나님이 세 친구에게 노했는데 도대체 어떤 신앙을 가졌길래 하나님이 노했냐, 어떻게 하나님이 주의해서 보았냐, 그 차이를 우리는 욥을 통해서 찾고 우리의 그 잘못된 세 친구와 같은 혹시 우리가 그런 신앙의 기준이 있다면 완전히 바꿔야 됩니다. 누구의 신앙으로요? 욥의 신앙으로 우리는 바꿔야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하나님이 욥에 대해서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세상에 없느니라. 그러면 도대체 이 차이가 뭐냐? 우리가 여러 가지 성경에 통해서 찾아봐야 되겠지만 그 하나님이 말한 그 차이, 욥이 하나님에 대해서 말한 것과 세 친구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말한 것이 하나님은 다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게 뭔 차이냐? 예. 1장 욥기서 1장 5절에 보면 조금 힌트가 나온 것 같아요. 예. 이제 분명한 욥은 뭐를 가지고 있었냐면 족장시대에 하나님이 그 시대에 욥은 뭐를 알고 있었냐면 욥이 번제를 드렸으니 이 말이 나오거든요. 1장 5절에 보면 번제를 드렸다. 예, 욥이 뭐를 알고 있었냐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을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이 뭐였냐면 그게 번제였거든요. 하나님 앞에 내가 의롭게 되는 길을 알고 있었어요. 그게 바로 번제였거든요. 그러니까 가인하고 아벨하고 하나님은 행위에 따라서 가인의 행위하고 아벨의 행위를 본 게 아니라 제물이 증거함이라, 예물이 증거함이라 그랬거든요. 예물이. 가인은 가인이 가지고 가는 예물하고 아벨이 가지고 가는 예물이 달랐거든요. 아벨하고 가인하고 행위가 누가 옳았냐가 아니라 예물의 차이거든요. 예물의. 그런데 욥이 뭐를 알고 있었어요? 욥 세 친구하고 욥하고 행위로 따지면 거기서 거기죠. 근데 뭐를 알고 있었냐면 욥은 번제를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알고 있었어요. 지금 말로 하면 그리스도를 알고 있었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기준으로 둔, 그리스도가 기준이 된 소유관, 구원관, 인생관 이거하고 사람의 행위가 기준이 된 이거하고는 완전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에게 노해요?
사람의 행위의 기준을 둔 그 신앙에 하나님은 노한다 그랬거든요. 하나님은 그리스도가 기준이 된 신앙에 하나님은 주목해서 본다 그랬거든요. 이게 바로 차이입니다. 이게. 그래서 욥은 이 신앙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 완전 욥은 그 시대의 족장시대의 사람이었지만 욥은 완전 복음, 그리스도의 비밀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을. 그러면서 1장 20절에 보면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욥은 뭐 했냐면 예배를 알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고난을 당했을 때 욥의 자세는 뭐였냐면 하나님 앞에 예배했더라. 우리가 이 번제를 계속해서 기억하고 지속할 수 있는 그 비밀이 뭐냐면 예배거든요. 예배를 통해서 실제로 예배라는 게 어린 양을 잡아서 번제로 드리면서 이 복음 이것을 계속 각인을 시켰거든요. 그때 당시에 예배는 복음, 번제, 오실 그리스도에 대한 언약이 계속 각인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욥은 복음이 예배를 통해서 계속 이 비밀을 지속하는 힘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게 욥이 가지고 있었던 신앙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신앙을 가진 욥에 대해서 하나님은 네가 내 종을 주의하여 보았냐? 이 신앙을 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말이 하나님 앞에 벌벌 떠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기준으로 가진 신앙을 보고 하나님을 경외했다 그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는 것이 뭐냐? 우리가 나쁜 짓을 안 하는 게 악을 떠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붙잡는 신앙을 보고 악에서 떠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신앙을 보고 하나님은 세상에 이런 사람이 세상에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욥기서를 통해서 하나님은 욥의 고난을 통해서 이런 지금까지도 이 두 흐름은 성경 이후에 아담 이후에 계속 이 두 흐름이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람의 행위를 계속 강조하죠. 그게 아니다. 복음, 그리스도를 기준으로 둔 하나님을 기준으로 둔 이 복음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게 지금도 두 흐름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떤 신앙을 가져야 되냐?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신학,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학이 먼저 있어야 되거든요. 그게 바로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그랬거든요. 그 말은 다 이루었단 말은 우리가 다 끝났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모든 것을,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다 끝냈습니다. 다 이루었단 말은 구원받을 조건 모든 것을 다 완성해버린 것입니다. 근데 그 끝났다는 의미는 무슨 말이냐면 저주에서 끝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의 재앙을 그리스도께서 끝낸 것입니다. 우리는 지옥의 권세, 사단의 권세에서 그리스도께서 다 끝낸 것입니다. 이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서 다 이루었다는 의미입니다. 다 끝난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기에서 끝난 것입니다. 우리가 다 끝났다 이 말은 신분이 바뀐 것입니다. 여러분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걸 보고 다 끝났다 이 말입니다. 그 말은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이게 바로 우리가 말하는 다 이루었다. 그 그리스도를 믿는 여러분과 나에게 이 축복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과 나에게 오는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 모든 어려움 사건은 전부 다 응답이다. 정말 그걸 보고 끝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잘된 일, 안 된 일, 여러분에게 모든 것은 다 응답입니다. 잘 되는 것만 응답이 아니라 우리는 안 되는 것도 응답입니다. 반드시 거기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걸 보고 우리는 끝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 끝났다는 의미는 무슨 말이냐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다 완성해 버렸기 때문에 여러분의 모든 이 사건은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고 하나님의 그 그리스도의 언약이 그 사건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성취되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언약이 성취되는 이걸 보고 다 끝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나에게 이 신학이 먼저 있어야 됩니다. 이 신학 위에서 우리에게 신앙 고백이 이렇게 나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또 여러분과 내가 다 하나님을 이야기하거든요. 우리가 똑같이 욥 세 친구들이 이야기한 것처럼. 그러나 기준이 어디냐? 우리가 사람의 행위가 기준이냐? 하나님의 은혜, 그리스도가 기준이냐? 그거는 분명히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의 평가는 이렇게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나의 신앙이 정말 그리스도가 배경이 된 신앙, 그리스도가 기준이 된 신앙, 이 신앙이 정말 여러분에게 그런 신학이 여러분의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가 다 끝냈다고 하는 이 신학이 나의 신앙이 될 때 사단이 여러분을 건드리지 못합니다. 혹시 공격을 해도 우리는 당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축복을 누리는 이 생각을 하나만 바꿔도 우리는 굉장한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기서를 통해서 우리가 좀 이런 축복들을 누려야 되겠고요. 자, 기도 제목입니다. 이제 오늘 우리 이제 목요일 날 화요 집회를 오늘 타운 집회로 합니다. 그래서 오늘 10시부터 10시까지 오시면 전도 전략 회의부터 시작해서 메시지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아마 10시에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일찍 10시까지 오셔야 우리가 목요일 날 오늘 화요 집회에 우리가 응답을 받을 수 있고요. 이제 3일 자녀를 위한 집중 기도회, 집중 부모 기도회라 그랬죠. 이 기도회를 통해서 여러분과 내가 응답을 찾는 또 응답을 받는 그런 기도회가 되도록 여러분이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만 목사님이 못 오셨어요. 내일부터 목사님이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3일 자녀 집중 기도회를 통해서 여러분이 응답을 받아야 우리가 이게 지속이 가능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그냥 하나의 프로그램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응답을 받는, 지속할 수 있는 응답을 받아야 지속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3일 자녀 집중 부모 기도회를 시작한 이유가 세월호 사건을 통해서 지금 재앙시대에 우리 렘넌트들을 놓고 기도하자. 그래서 시작이 된 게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지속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 렘넌트와 자녀, 후대를 놓고 정말 우리 전 부모가, 교사가, 사역자들이 렘넌트를 놓고 3일 정도 우리가 집중해서 기도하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지금 3일 집중 기도회를 계속, 계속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의미를 두고 하나님 앞에 한 3일 정도는 여러분 자녀와 또 렘넌트 후대, 또 우리 교회 렘넌트를 놓고 기도하는 그런 축복, 집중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 욥기서를 통해서 정말 우리에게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우리 사람의 행위를 기준으로 둔 신앙이 있다면 우리의 신앙이 그리스도가 배경이 된, 그리스도가 기준이 된 신학 이후에 우리의 신앙이 나와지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은 일정하고 하나님은 정말 욥의 고난을 통해서 욥을 정금되게 하시고 복음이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가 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모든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복음되게 하시고 그리스도가 되게 하시는 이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의 모든 기준이 그리스도가 되도록 복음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근본 3일 집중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 응답을 찾게 하시고, 그래서 이 3일 집중 기도회가 우리 교회의 중요한 문화가 되게 하시고 지속할 수 있는 이유를 찾게 하여 주셔서 우리 자녀와 후대와 렘넌트를 놓고 집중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아침에도 기도하는 우리 모든 부모, 사역자, 우리 교사들에게 주님이 은혜를 주시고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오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케 하심이 그리스도가 기준이 된 신학을 가지고 모든 현장에서 잘못된 각인을 바꿀 우리 전도자들 가정과 직장과 산업 위에, 우리 렘넌트들 학업과 미래와 달란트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